그루 여러분 반갑습니다. 새로운 에피소드로 찾아뵙게 됐습니다. 아 비트코인이 다시 반등을 해주고 있습니다. 지금 3만 달러까지 올라줬고요. 2만 6천 달러까지 떨어졌었는데요. 알트코인 시장까지 함께 전부 올라주고 있습니다. 아 지금 퍼드 이게 이 유르, 루나 사태로 인한 공포가 좀 어느 정도 해소가 된것 같습니다. 코인 시장이 전부 크게 반등을 해줬고요. 주식 시장도 어느 정도 뭐 선방을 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어제, 저 같은 경우에도 큰 돈을 벌었죠. 왜냐면 하 어제 매수 주문에 들어갔거든요. 많은 매수 주문 물량이 들어갔었고요. 한 30만 달러 정도의 BNB를 매수를 해서요. 한 8만 달러 정도의 수익이 났습니다. 그리고 나서 제 매직크래프트 프로젝트의 토큰인 MCRT의 에 대한 그 회의를 했는데요. 한 10만 달러 정도를 넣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아, 지금 트레이드가 참잘 돼가고 있고요. 제 유튜브에 가입 버튼 클릭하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하는 트레이딩을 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요. 74,000명의 구독자와 함께 한번 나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직 크래프트 NFT도 관심 많이 가지시고요 기술적 분석 들어가 보도록 합시다. 비트코인 음, 기술적 분석입니다. 지금 특히나 코인 시장이 말도 안되는 어, 반등을 보이고 있죠. 뭐, DYDX도 24% 솔라나 20% 어, 솔라나 같은 경우에는 어, 제 트레이딩을 따라하고 계셨다면 아시겠죠. 솔라나도 제 타겟에 도달을 해서 매수 주문에 들어갈 예정이고요. a v v x 랑니어도 매도를 숏 포지션을 잡고 있던 거를 어제 청산을 했는데 청산한 이후에 아주 잘 반등을 좋습니다. 정확한 자리에서 쇼 포지션을 정리를 해 줬고요. BNB 같은 경우에도 아, 이 밑꼬리를 길게 물고 225 달러를 찍은 다음에 지금 300 달러까지 거의 50% 45%가 올라졌죠. 엄청납니다. 아 대단합니다. 아, BNB가 그 부분을 찍고 나서 크게 반등해 줄 거를 알았기 때문에 제가 좀더큰 포지션을 들어갔어야 되는데 아쉽네요. 비트코인을 한번 보세요. 이 거대한 아래꼬리 보이시나요 지금, 아, 지금 이 주봉차트를 보시면요 엄청나죠 아래꼬리를 길게 물고 거대한 매도 거래량을 전부 말아올리면서 아, 반등을 해줬습니다 저같은 경우에는 지금 1비트밖에 매수를 안했어요 네, 1비트만 매수 주문을 했는데 아, 좀더 살걸 그랬네요 이정도로 크게 반등을 해줄 줄은 몰랐습니다 지금 어제 이렇게 반등이 나올거라고 약간 느낌이 왔어요 있었거든요. 왜냐면 분명히 큰 대하락장이었고 사람들이 패닉 셀링을 하던 장이었는데 순식간에 거대한 매수 거래량과 거대 함께 반등을 해주는 걸 보고 어 심지어 주식시장까지 거대한 어, 매수량과 함께 올라주네라고 생각을 해서 이게 진번인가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어, 아직은 좀더 봐야겠지만 어쨌든 크게 올라줬습니다. PBR 같은 경우에도 위에 3만천 달러 정도의 거대한 어, 벽이 있고요. 아직 크립토 그로봇이나 어, 비트코인 지수봇은 보 바이 어, 메시지로 주고 있지는 않습니다만 양호하게 잘 가고 있습니다. 어, 패닉셀링이 잘 마무리가 된것 같고요. 어, 지금 거래량도 굉장히 크게 잘 터져 나오고 있습니다. 반등이 아주 조, 좋은 방향으로 이루어지고 있고요 26,000달러부터 30,000달러까지 거의 거의 e bridge. We b r o b d b r b r i d g 러에 e b r o 0 e the 시 r i d g e We broke the bridge. We broke the b r i d 지 e We broke the bridge. We broke the bridge. We 수 r o k 크립토 그루봇 같은 경우에는 아직도 외도신호를 주고 있는데 비트코인 지스봇은 매수신호를 주고 있고요. 스토캐스틱은 어, 마이너스였던 게 이제 올라서 0 정도에 수령을 했네요. RSI, BPBR 전부 상태 양호하고요. 어, 이런 장이 어느 정도 지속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어, 좋은 지수들에 네, 이런 지표들과 함께 반등을 해주고 있어서요. 저도 많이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어, 엄청난 하방 압력이 가해지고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크게 반등을 해줬다는 것, 특히나 주식시장과 함께 반등을 해줬다는 게 정말 좋은 신호이긴 합니다. 어, 제 영상 하단에 설명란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 바이비트를 가셔서 가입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4600달러의 가입 보너스를 받으실 수 있으니까요 제 영상 하단의 링크를 통해서 다이비트, 카임링크 아... 어. 통해서 바이비트 가입해 주시기 바랍니다 4,600달러의 가입 보너스 놓치지 마시고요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바이비트 계좌에 한 20만 2천 달러 정도가 있겠네요 어, 지금 11만 9천 달러의 BUSD가 있습니다 왜냐면 어제 UST 사태 이후로 USDT도 약간 불안하다라고 생각을 해서요 USDT에서 BUSD로 전부 바꿔놨고요 어, 이제는 스테이블 코인조차도 에, 스테이블하지 않다는 거 안정적이지 않다는 거를 우리가 경험을 했지 않습니까 어제 UST와 루나는 이제 완전히 끝났죠 UST 같은 경우에도 뭐 0.4달러에서 뭐 0.05달러 뭐 이렇게 또90% 정도가 하락을 했던데 이제 루나와 UST는 어 여러 거래소들에서 상장 폐지가 되면서 이제 진짜 끝난 것 같네요 어쨌든 스테이블 코인도 이제는 잘 분산을 해서 BUSD, USDC 같은 거에 잘 분산을 해두는게 좋을 것 같고요. 어, 저는 비트다우, 네. 바이 비트의 거버넌스 토큰이죠. 비트다우도 2만 달러 정도 매수를 주문을 넣어놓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비트다우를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아, 저 같은 경우에는 먼저 BUSD를 USDT로 바꿔야 됩니다. 바이는, 아니, 바이비트 같은 경우에서는 어, BUSD가 아닌 USDT로만 거래가 가능하기 때문에 BUSDT를 USDT로 일단 수업을 하고요. 그 USDT로 비트다우를 아, 사도록 하겠습니다. 4만 달러, 네, 한 4만 달러 정도의 USD, USD, 를 USD, t 로전 u s 했습니다. USD, 고요 so 지금 USD, t 4만 달러 달러가 있습니다. s d USD, USD, u 다 d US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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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트 d u s 아, 아직 크게 올라주지 않았기 때문에 비트다운 같은 경우에 지금 매수로 들어가는 거고요. 3만 달러 정도만 사도록 하겠습니다. 어, 주문 들어갔습니다. 현재 20만 뭐 1700달러, 20만 1700달러 정도가 지금 바이비트 계좌에 있습니다. 아, 지금 CRB 같은 경우에도 27,000 달러 정도가 있는데요. 크게 올라주고 있습니다. 지금 시장 전체가 잘 올라주고 있고요. 바이낸스 같은 경우에도 현장 40만 달러 정도가 들어있는데요. BNB를 한 30만 달러를 샀는데 아, 20만 달러 정도를 샀는데요. 지금 수익이 꽤 많이 나고 있죠. 어, 어제 바이낸스 코인인 비, BNB를 사서 약 3만 달러 정도의 수익이 나고 있습니다.

아, 이렇게까지 크게 반등이 나올 거를 뭐 어느 정도 예상을 했습니다만, 굉장히 빠르게 크게 회복을 해주고 있는 상황이고요. 매직크래프트 같은 경우에도 어, 제 프로젝트죠. 매직크래프트라는 프로젝트가 오는 스토큰인 MCRt 같은 경우에도 현재 10%의 상승이 나왔었고요. 약 200만 달러(24억 원)(25억 원) 정도의 시가총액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아, 나쁘지 않습니다. 현재 어, 20만 달러의 거래량과 함께 잘 올라지고 있는 상황이고요. 아, 어 이제 그 <목소리로> 하락 이후로 11%가 <목소리로> 올라줬네요. MCRT. So MCRT? MCRT가 뭐냐고요? So MCRT? MCRT가 뭐냐고요. 아, M MCRT mm -hmm. 거버넌스 We 토큰은 매직 크래프트에서 사용이 project. 되는 게임 토큰입니다. 게임을 할때 아이템을 사고 팔고 캐릭터를 사고 팔고 업그레이드를 하는데 필요한 게임을 하는데 필요한 토큰입니다. 전 세계 30억 명의 게임 이용자가 있기 때문에 NFT 게임 시장도 굉장히 전망이 좋고요. 그 NFT 게임 시장에서 사용되는 토큰이 바로 이 게임 토큰들인데, 매직크래프트라는 NFT 어, 게임에서 사용되는 이 토큰은 MCRT입니다. 어, 이게 바로 이 게임들이 바로 NFT를 메인스트림, 주류로 만들 어, 주역 중에 하나입니다. DYDX 어, 같은 경우에도 큰 매도가 있었고, 딱히 회복을 할것 같지 않기 때문에, DYDX가 나쁘지 않은 것 같고요. 밸비 같은 경우에도 좋습니다. 상황 굉장히 좋고요. 어, 전고점이 8달러가 넘었었는데 지금 1.5달러밖에 안 되죠. c r v 상황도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매출 들어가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고요. c r v 를 한번 코인 마켓 캡에 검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 r v 가 제가 좋아하는 가장 좋아하는 코큰 중에 하나거든요. 지금 시가총액이 어, 7천억 원, 8천억 원 정도 되죠. 7억 2천 2백만 달러 정도가 되고요. 거래량도 굉장히 잘 나오고 있고, 아, 이게 떨어지면서 시장에서도 엄청난 하락이 있었습니다. 시장에서 전체 코인... 시장의 시가총액이 많이 빠져나가기는 했는데요. 나쁘지 않습니다. 이렇게 잘 회복을 해주는 거 보니까요. 일단 구독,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요. 하락장에서 어, 손실이 나셨다면요, 잘 대응을 하셔야겠죠. 앞으로 그런 실수를 하지 않으면 됩니다. 특히나 루나나 USDT 코인으로 인해서 손실을 보신 분들, 아 정말 안타깝습니다만, 앞으로 그런 실수를 하지 않으면 됩니다. 어, 뭐, 오늘 살고 죽는 거 아니잖아요. 내일이 있고 모레가 있고 내년이 있으니까 잘 준비를 해서 잘 대비를 해서 어, 좋은 교훈 삼아서 앞으로 아, 더잘 해보자고요. 어, 이런 하락장에서도 충분히 돈을 벌수 있다는 거잘 어, 염두에 두시고 앞으로 하락장에 올 때는 더 현명하게 잘 대응을 어, 하기를 바랍니다. 어, 저는 UST나 루나를 전혀 갖고 있지 않았기 때문에 손실이 나지 않았기는 했지만요. USDT가 어제 디패깅을 하면서 약간은 손실이 나긴 했는데 어, BUSD 와 USDC로 바꿔주면서 이제는 스테이블 코인도 잘 분산을 시켜야 된다라는 거를 배웠죠. 어, 시장에서 저희는 끊임없이 매일같이 새로운 교훈들을 얻고 있습니다. 많이 배우고 있고요. 어, 유, 이런 유동성이 큰 변동성이 큰 장세에서는 특히나 분산을 해서 잘 나눠 담는 게 중요합니다. 루나 코인 하나에 뭐 USDT 하나에 스테이블 코인이라고 하나에만 어, 담는 거는 전혀 좋은 선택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몸소 어, 경험을 했. 잘 배워서 앞으로 더잘 대응을 하면 되는 거죠. 뭐. 분산시키는 게 정말 중요하다는 거 기억해 두시고요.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 부탁드리고요. 어, 잘 해보자고요. 가자.